아내를 갑작스러운 사고로 잃은 한도현 43. 텅 빈 집에서 무너져 내려가던 그는 아내의 어머니 윤혜진 56 장모님의 도움으로 겨우 일상을 버틴다. 혜진은 딸을 잃은 슬픔을 품고 있으면서도 사위가 혼자 고통 속에서 헤매지 않도록 일주일에 몇 번씩 집을 찾아와 밥을 해주고 빨래를 챙겨주며 조용히 곁을 지킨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을 무렵 장모가 살던 아파트가 갑작스럽게 재건축에 들어가게 되고 갈 곳이 마땅치 않다는 소식을 들은 도현은 제 집에서 지내세요라며 자연스럽게 동거를 제안한다. 두 사람은 서로의 슬픔을 이해하는 유일한 존재가 되어간다. 처음엔 그저 가족이었지만 함께 밥을 먹고 같은 공간에서 하루를 보내고 서로의 기척을 느끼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의 틈이 생기기 시작한다. 장모님은 도현의 넥타이를 매주며 묘한 눈빛을 감추지 못하고 도현은 어느 순간부터 장모의 웃음과 걸음, 사소한 행동 하나에 마음이 흔들린다. 둘 다 알고 있었다. 절대로 넘으면 안 되는 선이라는 것을. 하지만 상실과 외로움이 만든 감정은 점점 멈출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른다. 결정적인 어느 밤 서로의 손이 스치고 시선이 마주치고 말하지 못한 감정이 터져버린다. 다음 날 아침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식탁에 마주 앉지만 둘 사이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균열이 생겼음을 모두 알고 있었다. 설상가상 해외에 살던 장모의 큰딸 도현의 처형이 한국으로 들어오겠다는 소식까지 들려오면서 두 사람의 비밀스러운 감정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결말을 향해 달려가게 된다. 그들은 과연 멈춰야 하는 선을 다시 지켜낼 수 있을까? 아니면 서로를 붙잡고 죄책감 위에 새로운 관계를 쌓아가게 될까? 흥미진진한 이야기 전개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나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그날 저녁 문제는 장모님의 옷차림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수수한 차림이 아니라 몸 라인이 은근히 드러나는 니트 원피스를 입고 계셨거든요. 부엌을 오가실 때마다, 거실 소파에 앉아 계실 때마다 저도 모르게 시선이 따라갔습니다. 머리로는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마음은 그리고 몸은 그만큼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제 이름은 박도현입니다. 올해 43, 지방에서 중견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럴듯한 사업가일지 모르지만 제 안에는 아직도 치유되지 않은 큰 빈자리가 있습니다. 1년 전 제 아내 서윤을 교통사고로 잃었습니다. 저보다 9살이나 어렸던 사람, 제 삶의 빛이었던 사람이 34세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를 치른 뒤로 집은 그야말로 껍데기만 남은 공간이었어요. 냉장고는 늘 비어있고 거실은 조용하다 못해 적막했고 침대는 쓸데없이 넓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하나. 매일 밤 같은 생각을 반복하며 버티고 있었죠. 그때 자주 찾아와 주신 분이 장모님, 아내 서윤의 어머니 한미정님이었습니다. 장모님은 올해 56. 남편분, 제장인 어른은 벌써 몇 년 전에 먼저 떠나셨고 혼자 지내고 계셨습니다. 도현아, 밥은 먹고 다니냐? 처음 집에 찾아오셨을 때 하신 그 말이 아직도 귀에 선합니다. 말없이 냉장고 문을 여시더니 텅 빈 칸을 보시고 한숨을 쉬셨어요. 이렇게 살면 어떡해? 우리 서윤이가 하늘에서 얼마나 걱정하겠니? 그날 이후로 장모님은 일주일에 서너 번씩 제 집에 오셨습니다. 반찬을 해놓고 가시고 빨래도 도와주시고 어지럽혀진 거실을 조용히 정리해 주셨죠. 때로는 그냥 소파에 나란히 앉아서 말 한마디 없이 TV만 보고 있어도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편해졌습니다. 우리는 같은 사람을 잃은 서로의 슬픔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시간이 조금 흐르자 저는 서서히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억지로라도 회사에 나가서 일하고 퇴근하면 장모님이 차려주신 밥을 먹고 그렇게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넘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도 모르게 장모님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장모님과 저는 나이 차이가 17살. 장모님이라고 부르지만 세대 차이가 크게 느껴지진 않는 나이였습니다. 장모님은 젊은 시절부터 요가를 꾸준히 하셨다더니 실제로 구부정한 데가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건강하고 단정한 이미지, 언제나 정리된 말투와 행동. 어느 날 설거지를 하시던 장모님 등이 부엌 조명 아래로 살짝 굽었다 펴지는 모습이 그냥 사람으로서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아, 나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야? 저는 스스로를 타이르며 억지로 시선을 거둬야 했습니다. 몇 달 뒤 장모님의 발걸음이 뜸해졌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오시던 분이 어느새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다가 2주에 한 번 집으로 돌아와 불이 꺼진 주방을 보면 괜히 마음이 휑했습니다.
요즘 장모님 왜 안 오시지? 혼잣말이 나올 정도로 장모님이 차려주시던 반찬, 무심한 듯 따뜻한 잔소리들이 그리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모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도현아, 있잖아. 내가 살던 아파트가 재건축에 들어가게 됐어. 보상은 나왔는데 새 집을 구할 때까진 마땅히 갈 데가 없네. 전화기 너머 장모님의 한숨 섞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장모님, 제 집으로 오세요. 방 많아요. 혼자 계시는 것보다 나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너무 외로웠습니다. 넓은 펜트하우스에 저 혼자 사는 게 버거웠거든요. 장모님이 곁에 계시면 아내의 빈자리가 조금은 덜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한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됐습니다. 장모님은 제 방과 가장 먼 게스트룸을 쓰셨고 낮에는 각자 생활을 하고 저녁에만 밥을 같이 먹는 정도의 거리를 유지했죠. 처음 며칠은 정말 아무 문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집에 산다는 건 생각보다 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더군요. 아침에 눈을 뜨면 주방에서 나는 달그락 소리와 국 끓는 냄새가 반갑게 느껴졌습니다. 퇴근에 현관문을 열면 왔니? 하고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저를 살게 했죠. 문제는 점점 가족 이상의 감정이 섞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장모님은 집에서 편한 옷을 입고 계셨는데 가끔은 무릎 위로 올라오는 스커트나 헐렁한 니트 원피스를 입곤 하셨습니다. 소파에 앉아 다리를 꼬고 계실 때, 부엌에서 허리를 살짝 숙이실 때, 요가를 하며 스트레칭 하실 때마다 저는 평소보다 더 자주, 더 오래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 여긴 선을 넘으면 안 되는 자리다. 수십 번 되뇌었지만 유혹은 마음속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조금씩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내 서윤이와 닮은 얼굴, 하지만 세월이 더해져 조금은 더 깊고 성숙한 표정이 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어느 금요일 밤에 벌어졌습니다. 회사 일로 많이 지쳐서 방에 들어와 혼자 앉아 있다 보니 마음이 이상하게 헛헛했습니다. 문득 오늘 저녁에 장모님이 입고 계셨던 원피스가 떠올랐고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올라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잠그자. 저는 습관처럼 방문을 잠갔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어쩌면 너무 오래 참아온 본능을 혼자서 달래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상상 속에 어떤 얼굴이 떠오르고 있는지 제 스스로도 너무 잘 알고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똑똑. 도현아 있니? 장모님의 목소리와 함께 문 손잡이가 드르륵 돌아가는 소리가 났습니다. 잠갔다고 생각했던 문이 끝까지 잠기지 않았던 겁니다. 장모님이 셔츠를 한 벌 들고 문을 열고 들어오시다 말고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저 역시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짧은 몇 초였지만 서로가 본 것도 느낀 것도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미안. 노크했는데 대답이 없길래 장모님은 당황한 얼굴로 셔츠를 침대 위에 내려놓고 급히 방을 나가셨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도 저는 한마디 변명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 주방에 나갔을 때 장모님은 평소처럼 아침을 차리고 계셨습니다. 일어났니? 밥 먹자. 저는 식탁에 앉아 어색한 공기 속에서 숟가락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어제 일은 말이야. 장모님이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괜찮아. 남자가 혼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그 말에 저는 더더욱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장모님은 조용히 저를 마주보고 앉혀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현아, 솔직히 말해줄래? 그때 나를 떠올리고 있었니? 숨이 턱 막히는 질문이었지만 저는 거짓말할 수 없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장모님은 눈을 감고 한참을 말없이 계시더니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나도 알아. 우리 같이 지내면서 서로를 의식하고 있었던 거. 그 목소리에는 놀랍게도 비난보다 슬픔과 이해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내를 잃고 무너졌던 시간들, 혼자 견디기 힘들어 술로 버티던 날들, 그런 저를 보며 장모님도 함께 무너졌던 시간들, 그리고 함께 살면서 서로에게 기대게 된 이야기들. 도현아, 나도 사람이야. 나도 어느 순간부터 내가 남자로 보이기 시작했어. 그러면서도 그 생각을 하는 나 자신이 너무 미웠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장모님은 제 아내의 어머니이고 저는 장모님의 사위인데 그런 감정을 느끼는 제가 너무 죄스럽고 비겁하게 느껴졌어요. 우리는 그 밤 서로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았죠. 우리가 느끼고 있는 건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같은 사람을 잃어버린 두 사람이 서로에게 매달리고 싶어진 마음이라는 걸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넘어도 되는 선이 갑자기 합리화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장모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도현아, 우리 솔직해졌으니까 이제 더 조심하자. 감정은 이해하지만 우린 끝까지 지켜야 할 선이 있는 사람들이야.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알아요. 사실 어제 그 상황에서 한 걸음만 더 나가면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에게 더 진지해졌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거실에서 이야기를 나눌 때도 예전처럼 가볍게 웃고 떠들기보다는 조금 더 차분하게, 조금 더 거리를 두고 서로를 대하게 됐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때부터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조금씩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장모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혜가 한국에 들어온대. 지혜는 서윤이의 언니, 그러니까 제 처형입니다. 오래전 미국으로 건너가 그곳에서 가정을 꾸리고 살다가 이제 부모님도 안 계시고 엄마 혼자 두기 싫다고 한국으로 완전히 돌아오겠다고 했다는 겁니다. 한동안은 나랑 같이 지내겠대. 집도 근처에 구하고 싶다더라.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는 하나의 결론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장모님이 이 집에서 나가셔야겠구나. 그리고 어쩌면 우리 둘 사이의 복잡한 감정도 정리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았습니다. 처형이 한국으로 돌아온 뒤 장모님과 저는 더더욱 철저하게 사위와 장모님으로만 대했습니다. 저녁 밥상에서도 예전처럼 길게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무심코 어깨를 토닥이거나 손을 잡는 일도 서로 먼저 조심해서 피했습니다. 위태위태하게 흔들리던 마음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 과정이 마냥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처형이 잠시 외출한 틈에 장모님이 조용히 제게 말을 걸어오셨습니다. 도현아. 네, 장모님. 이제 나 지혜랑 같이 살 집으로 옮길 거야. 그게 맞는 것 같아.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도 막상 직접 듣는 순간 가슴 한켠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어. 내 덕분에 나도 다시 사람답게 웃을 수 있었어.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더는 버티지 못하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도요. 장모님이 아니었으면 저 정말 망가졌을 거예요. 잠시 침묵이 흘렀고 장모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애정과 열정을 자네와 풀어버리고 싶네. 이것으로 내가 자네를 사랑했던 증표를 남기고 싶어. 저도 그렇게 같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사가는 마지막 날에 장모와 나는 서로를 확인하였습니다. 어쩌면 서로를 확인하는 편이 서로에게 가지고 있었던 잠재적인 욕망을 애정으로 표현할 수 있었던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살짝 당황해하면서도 장모는 숨쉼이 거칠어지며 호흡에 맞추어 파르르 떨며 조금씩 흔들리는 몸을 살포시 나에게 기대어 왔습니다. 심장이 무서운 속도로 고동쳤으며 나도 모르게 오른손을 장모의 육감적인 가슴으로 가져갔습니다. 아, 흑. 가슴을 잡히자 무심코 장모님의 입술에서 괴로운 듯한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장모님은 이제 긴장을 풀지는 않았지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보고는 나도 모르게 주무르기 시작했습니다. 센 힘에 압도당한 채 쓰러져서는 상상도 못한 남자다움에 도취되어 장모라는 위치에서 여자로 변모하였습니다. 장모이기 전에 한 사람의 여자인 자신을 의식하는 순간 저항할 기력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라고나 할까요? 부끄러움보다도 달콤한 기대에 가슴이 설레었던 것이었습니다. 동경하던 장모의 부드러운 살같이 감촉에 자아를 망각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덧 하나둘씩 옷들이 벗겨져 나가며 서로가 합일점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 아, 안 돼. 신음은 격정으로 치달으면서 상상도 못한 쾌감으로 솟구쳤다가 다시 평온을 되찾으며 둘은 잠시 떨어질 줄을 몰랐습니다. 이사는 생각보다 금방 결정됐습니다. 짐을 옮기는 날, 처형이 잠시 다른 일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장모님과 저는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잘 살아야 한다, 도현아. 장모님도요. 꼭 건강하셔야 합니다. 손을 꼭 잡았다가 천천히 노는 그 짧은 순간에 우리가 함께 지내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랑과 미움, 욕망과 죄책감, 고마움과 미련. 그 모든 감정이 뒤섞여 있었지만 마지막에 남은 건 이상하게도 후회하지 않는 따뜻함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장모님과 함께 보낸 시간, 그리고 서로를 진심으로 걱정해 주었던 마음 덕분에, 또한 서로의 진심을 몸으로 열어주셨던 애틋한 열정으로 저는 조금은 단단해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몇 달 뒤 회사 행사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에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겁이 나서 다가가지 못했겠지만 이제는 조심스럽게 인사를 건네고 대화를 이어갈 용기가 생겼습니다. 가끔 장모님에게서 짧은 안부 문자가 옵니다. 잘 지내지? 네, 장모님. 장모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가끔 아무 이유 없이 문득 장모님이 떠오를 때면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짓습니다. 고마웠어요, 장모님. 여기까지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 결말까지 들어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잘 들었습니다. 한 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실화 같은 창작물 등 이러한 이야기들을 용기 내서 들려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